아, 이거 다 맞추겠는데?
다 알콜 알콜 알콜.
짠짠짠!
하나, 둘, 셋.
아야! 와, 우리 다 같이 하니까 완전 와, 목소리가 예쁘다.
와, 진짜.
얼마만에 6명 다 뭉치는
좋아, 좋아, 좋아.
청아하다, 우리 목소리들.
오늘 뭔가요?
나부터 말해볼게.
오케이, 저기.
나는 이슬톡톡.
나는 호가든 로제.
아, 맥주파구나.
빵규.
빵규.
나는 진로.
나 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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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는 참이슬. 그러니까 좋아한다기보단 그냥 마시는 종류?
아니, 나 같은 경우도 이제 진로를 요즘 많이 먹는데.
진로.
근데 요즘에 최근에 내가 한라산을 최근에 마셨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난 참이슬. 원래는 좋은데를 마셨었는데 한 번 좋은데이 먹었는데 갑자기 욱 하고 올라오는 거야. 그 뒤로 좋은데를 못 먹겠더라고. 그러고 참이슬 계속 먹었지.
맞출 수 있는 사람. 솔직히 나는 맞춘다.
아, 솔직히 난 못 맞추겠어.
나도.
후보가 한라산, 좋은데이, 참이슬 후레쉬, 대선 이렇게 네 개잖아.
이렇게 있어. 이렇게.
이 네 개 중에 나는 참이슬이랑 한라산은 맞출 수 있는데 좋은데이랑 대선은 잘 모르겠어.
나도 한라산 자신 있어.
나 한라산 왜냐면 도수가 세가지고 목에 탁 걸리는 게 있단 말이야.
난 코에서 걸려, 코에서.
너무 세니까.
참이슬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그래도 자주 마시니까.
아, 난 바로 왔다. 난 바로 왔어.
일단 그럼 땡이부터 할까 이번에는?
좋은데이.
좋은데이. 난 대선.
나도 대선?
나도 대선.
나 대선 먹은 지 엄청 오래됐어.
쌤이는?
난 모르겠는데 참이슬.
참이슬.
나도 대선 같아. 왜냐면 난 내가 유일하게 좀 순한데? 라고 느꼈던 소주가 대선인 것 같아.
대선.
대선이 순해? 근데 이거 비교해봐야 알 것 같아.
오케이.
맞지, 맞지, 맞아, 맞아, 맞아.
나 이거 바로 알겠다.
뭐야?
나 이거 바로 안다.
아, 피디님. 아니, 다 맞춰도 분량 괜찮아 이거? 좀 틀려줘야 좀 영상이 재밌고 그런 거 아닌가? 아, 이거 다 맞추겠는데?
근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미안해.
근데 어때? 나 이거 너무 쓴데?
나 너무 써.
처음에 좀 달다가 마지막에 완전 찡한데?
맞지?
일단 한라산만큼은 아니거든.
한라산 깔끔하지 않아?
아니야, 한라산 냄새부터 이렇게 해야 돼.
오케이, 일단 오케이.
한라산은 아니고 대선 아니니까 뭐 좋은 데이쯤 되지 않을까?
좋은데.
좋은데이.
나는 흑돼지와 잘 어울리는 한라산 같아.
한라산.
진짜? 왜 난 둘 다 좋은데 같지?
제가 여러분 찐도 하면 귀요미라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보이콧 하고 싶어요.
선창하면 따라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찐두!
못난이!
예!
이거 좋은데.
한라산 아니면 좋은데.
아, 3번이 좋은데 이거 2번이 한라산이다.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일단 두 번째 거에 비해 너무 조금 약한 느낌이고 좀 달아.
약한이었어?
약해?
달다고? 어디가 달다는 거야 진짜?
더 센데?
근데 그 끝에 인공적인 단맛이 있어.
어디에?
거기에 거기 안에.
나 같아.
그 안에.
나 이거 참이슬.
뭐지 이게?
참이슬?
하나, 둘. 안녕하십니까, 과당제로 좋은데이입니다. 좋은데이로 하겠습니다.
아, 한라산.
한라산.
좋은데.
나 따라하네.
<laughs>
나도 이거 좋은데이.
일단 지금까지 나랑 빵규랑 정답이 똑같아.
뭔데 뭔데?
대선, 한라산, 좋은데이.
한라산, 나도 거기 승차할게.
짠짠짠짠짠짠.
짠!
아무도 안 하길 바래.
에이!
난 지금 이거 다 맞았어. 난 지금 다 왔어. 난 다 왔어.
아니 이게 너무 익숙해.
난 이거 딱 군복 입고 많이 먹었어. 군복 입고 이거 많이 먹었어.
뭔데 뭔데?
후레쉬. 참이슬.
나 근데 이거 점점 맛이 아무것도 안 들린다.
나도.
나도.
그럼 나 이거 대선할게. 애들이 대선이 맛이 별로 안 느껴진댔어.
오케이.
알코올 맛이.
아, 근데 대선 이미 나왔는데? 좋은데이?
좋은데이 쌤이는?
난 그냥 다 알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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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콜.
알콜.
나도 4번이 대선 같아.
맞고요.
어, 제일 연해. 제일 물맛이야.
그래서 이번 대선 어떻게 한다고?
야! 야!
정답 싹 다들 얘기해보자. 1번부터.
나
좋은데이, 한라산, 참이슬, 대선. 오케이. 그러면 대선, 한라산, 좋은데이, 참이슬. 난 대선, 참이슬, 한라산, 좋은데이. 난 그러면 대선, 한라산, 이게 뭐야? 좋은데이, 좋은데이, 참이슬. 나 똑같이. 오케이. 참이슬, 한라산, 좋은데이, 대선. 오케이, 나도. 참이슬, 한라산, 좋은데이, 대선.
오?
좋은데요?
아, 네.
야, 야!
뭐야, 다들 뭐 맞춘 것처럼 말하더니.
뭐라고? 괜찮으시겠어요?
이게 좋은데요?
아유,
이게 왜 좋은데이야?
대선인 줄 알았어.
야, 나 좋은데이 3초 갈고 했는데.
예.
한라산.
아, 이건 근데 너무
한라산 못 맞춘 사람 못 맞춘 사람 있나?
진짜?
다 맞췄지?
아, 내가
맞춰.
야!
오!
나 다 맞췄는데?
네가 다 맞췄네.
그니까.
뭐야?
어, 나 개쩔.
아니 왜 참이슬 3번이야?
야! 야!
오? 4번 그러면은 대선이네.
4번. 그러니까.
우리 한 개 빼고
대선은 맞췄어. 어.
한 개 빼고 다 틀렸네.
와, 뭐야?
대선 맞춘 사람 또 있어?
너 뭐라 했지 4번?
부산 아닌게 부산.
나 4번?
부산 아인교.
뭐라 했더라? 나
아, 아까 피디님들이 비웃었던 이유가 있었네.
뭔데? 둘이 뭐냐?
난 지금 이거 다 맞았어.
아, 피디님. 아니 다 맞춰도 분량 괜찮아 이거?
그니까.
괜히 비웃은 게 아니야. 약간 굉장히 비웃었고.
우리
하나 맛으로 맞추긴 좀 어렵고 약간
맞아.
비교가 돼야 돼. 맞아. 비교가 돼야 돼.
비교군이 있어야 좀 이게 뭔지 알 것 같아.
아니야 솔직히 4번이 너무 확실했는데 맞지? 4번이 너무 확실하게 아 이거는 너무 익숙한 참이슬 맛이다 했는데
아니 익숙한 대선 맛이지.
맞지? 아, 부산 사람이어서 대선이 더 익숙했네.
다들 대선인데? 그니까.
아 그래?
알게 모르게 이게.
어, 알게 모르게 익숙한 맛이었는데.
알게 모르게.
아, 그랬네.
아 근데 뭐 블라인드 테스트는 뭐 아쉽게 이렇게 아 뭐.
아니, 너만 아쉽고.
너만 아쉽고 여기는
너무 아쉽네 지금.
나 지금
아.
우리 땡민이 다 맞췄는데?
맞아.
땡물리에인데 우리 땡물리에.
근데 저희 선물 없어요, 1등.
선물 없나요?
10만 원 상당의 저희가 환호를.
예.
근데 아 그래서 개강했어?
아,
했지.
아 소픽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구독 안 눌러?
이 좋아요 안 눌리나?
알림
설정까지!